그렇죠. 많은 양을 뿌렸는데 거기에 1%만 생존을 해도 성공이라는 거죠. 안녕하세요. YEOLMU TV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왜 자삼이 생겨날 확률이 희박한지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잖아요. 그런데 제가 이제 조사를 하던 중에 함양에서 이렇게 헬리콥터에다가 산양삼 씨앗을 가득 싣고 산속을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뿌리는 그런 일을 했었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과연 효과적인지 또 과연 어떤 의미가 있는지에 대해서 조금 여쭤보고 싶고 알고 싶어서 이번에 주제로 가지고 왔습니다.
사실은 헬리콥터를 타고 깊은 산에다가 씨앗을 그냥 살포하는 정도로 뿌렸던 적은 여러 번 있었죠. 함양에만 있었던 것이 아니고 십수년 전에 소백산맥에도 굉장히 많은 양을 한번 뿌렸고요. 옛날에 박정희 대통령 시절에도 산속에다가 삼을 뿌렸던 기사를 봤습니다. 씨를 뿌린다고 해서 그것이 다 발화되느냐? 그건 아니죠. 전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발화율이 굉장히 낮습니다. 낮지만 발화율이 5%만 된다 그러더라도 그건 성공한 거죠. 씨앗 100개 떨어뜨려서 5뿌리만 살아도 그건 성공입니다. 제가 볼 때는 발화율이 그 정도 안 됩니다. 뭐 한 1%? 0.5%? 뭐 그 정도 아마 자생을 한다 그러더라도 자원이죠. 그 정도 굉장히 자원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살아남은 삼이 사실은 우리나라의 고려삼의 근간을 이룰 수 있는 기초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더욱더 그렇습니다. 산 속에 오래 묵은, 뭐 우리가 상징적으로 몇백 년 내지는 오래 묵은 삼이 지속적으로 끊이지 아니하고 존재하는 데는 몇 가지 조건이 있어야죠. 그 씨가 계속 맺어진다거나 맺은 씨를 새나 동물이 먹고 옮긴다거나 해서 거기서 발화가 돼야 되는데, 일각에서는 그것을 이제 조복삼, 새가 먹고 배설한 씨다 그래서 조복삼이라는 이름도 붙였고요. 하여튼 그러한 여러 가지 일들을 지금까지 많이 해왔습니다. 뭐 헬리콥터에 삼씨를 뿌리거나 또 일각 지역에서는 삼씨 돌려주기 행사를 했죠. 직접 사람이 참여해서 씨를 나눠주고 그 사람들이 산에 가면서 직접 심는 행사도 했습니다. 어느 지역에서는 묘삼을 준비해서 묘삼을 나누어줘서 그 묘삼을 산에다가 심는 행사도 했습니다. 이렇게 사회 일각에서는 종보존 내지는 자원 보존 차원에서 막대한 예산을 투자하고 또 자원 봉사를 해서 사실은 이 숲을 또 이 좋은 산삼이라는 자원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산에 다니면서 그냥 가지고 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 다 같은 마음이죠. 이 자원이 고갈되지 않기 위해서는 자원의 종보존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또 묵묵히 투자하고 이런 지자체 또는 개인, 단체가 있다라는 것을 염두에 주시면 좋겠습니다.
헬리콥터에서 뿌리는 씨앗을 뿌려서 그것을 종 보존 차원으로 해서 이렇게 하는 그 행위 자체가 의미로서 좋은 현상이라고 생각이 되어지는데, 그냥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방금 전에도 말했다시피 발화율이 굉장히 현저히 낮고 그래서 효율성이 좀 떨어지는 방법이 아닌가라는 생각도 좀 들거든요. 만약에 수많은 씨앗을 조금 더 효율적인 방법도 효과적인 방법으로 했으면 또 어떨까라는 생각도 들기는 하거든요. 그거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 뿌리는 분들도 아마 수많은 고민을 하고 뿌렸겠죠. 사람을 시켜서 하면 두 가지가 문제가 있죠. 그렇지는 않겠습니다만 사람이 직접 산에 가서 심었는데 잘 자람에도 나중에 없어지는 이유는 뭘까요? 심은 사람들이 거기를 아니까 나중에 10년이고 7년이고 8년 후에 궁금하니까 와보겠죠. 그럼 또 이제 도로 가져가는 또 이런 일들이 생기겠죠. 그렇지 않다 하더라도 사람이 심었다라면 그 사람의 인건비가 굉장히 이제 많이 들겠죠. 그러니까 헬리콥터로 뿌릴 때에 100km, 200km 내지는 1000km 뭐 이렇게 이제 뿌리겠죠, 씨를. 그렇게 하는 거는 뭐 여러 가지 또 상징적인 의미와 또 넓은 분포에 골고루 뿌린다라는 아마 이런 양면성을 가지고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뭐 궁금하기는 하겠지만 그게 그렇게 논쟁거리가 되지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보통 1kg에 씨앗이 한 몇 개 정도 돼요?
씨앗이 굵은 씨앗은 약 10,000개에서 작은 한 15,000개 정도.
키로당이요?
예, 키로에, 1kg에.
그러면 엄청난 양을 뿌린 거네요. 그 헬리콥터를 뿌렸다는 거는.
그렇죠. 많은 양을 뿌렸는데 거기에 1%만 생존을 해도 성공이라는 거죠. 씨앗 살포, 씨앗 보존, 종 보존 이런 거에 어떤 궁금증 또 풀리셨는지 모르겠네요. 산 속에 있는 삼씨가 자생한 삼씨만 있는 게 아니구나 라는 것도 아셨을 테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거죠. 15년이 넘어가면 야생삼으로 칭해야 되는 것이 아니냐. 심었던 어쨌든 간에 씨로 심었을 경우에는 그러면 거기에 대한 어떤 가치와 평가를 있는 그대로 그렇게 내려줬으면 좋지 않겠느냐 하는 의견을 지지난 시간에 한번 드렸던 것이죠. 그래서 사람이 심는 거나 살포하는 거나 또 자연삼 이런 부분에 대해서 15년이 넘어가면 좀 야생삼으로 인정을 해서 그 가치를 인정받았으면 좋겠다라고 의견을 조심스럽게 내보았던 겁니다. 오늘은 일반 단체들, 지자체, 또한 개인이 산에서 일어나는 행위들 중에 삼씨 돌려주기 행사, 이런 행사를 하고 있다라는 거에 대해서 한번 좋은 측면으로 한번 이렇게 고민을 해봤고 생각을 해봤습니다. 우리 시청하시는 분들도 아, 이렇게 해서 삼이 보존되는구나. 또한 물론 오래 묵은 산에 자생하는 산삼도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 이렇게 해서라도 이 산삼이라는 좋은 종자 보존을 위해서 노력하는 부분이 있다라는 것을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좋아요, 구독, 알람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자.